안녕하십니까. 생활밀착형 뉴스지향적 투자라는 바른시원합니다. 네, 오늘은 이제 지금 현재 이제 9월 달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3분기에 7, 8, 9 마지막 달이 돼 있고, 오늘은 그러면 이제 올해 하반기 4분기라고 할 수 있는 4분기까지 좀 좋아질 만한 섹터나 그게 어떤 종목들이 좀 유망할지에 대해서 그냥 저 혼자 나름대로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우선적으로는 뭐 지금 수출입 통계 데이터를 보면 뭐 6, 7, 8에서 뭐 이렇게 뭐 7, 8, 그러니까 3분기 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섹터별로 실적 가늠을 좀 해볼 수 있는 데이터죠. 수출입 통계 데이터인데, 이 금액으로 좀 보시게 되면은 이제 뭐 반도체는 뭐 계속 뭐 지금 8월 달에 다시 또 증가 추세로 117억 정도 지금 발생하고 있고, 석유화학은 저는 석유화학 다시 또 좋게 이제 보고 있는데, 뭐 피크아웃 논란이나 좀 이런 것들이 좀 있긴 했지만, 지금 실제적으로는 수출입 통계 데이터가 46억에서 47억, 그리고 49억까지 또 증가했고, 또한 제 생각으로는 지금 이제 이제 코로나 변이가 계속 또 심해지고 있고, 이게 쉽게 끝나지 않기 때문에 뭐 라텍스나 그런 관련된 그런 화학 제품들도 지속적으로 좀 수요가 좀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좋아지는 부분에서 이제 철강도 31억에서 31억, 거기다 31억 한 5천까지 계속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는 조금 이제 떨어졌죠. 8월달 데이터는 좀 떨어졌었고, 디스플레이 쪽으로는 디스플레이는 굉장히 좋죠. OLED 쪽 특히나 이제 좋게 나오고 있고, 지금 한 13억까지 증가하고 있죠. 7월달에 12억에서. 컴퓨터도 굉장히 많이 늘고 있어서 컴퓨터 한 14억에서 지금 16억 정도 증가했죠. 그래서 지금 뭐 SSD 쪽으로도 조금 되게 잘 나오는 것 같고, 또 좋아지고 있는 섹터 보시게 되면 무선통신기기죠. 무선통신기기, 5G나 아니면 스마트폰 관련 그것도 좀 좋아지고 있다. 11억에서 13억까지 증가했다는 모습이고, 이렇게 해서 뭐 좀 요 정도까지 뭐 좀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2차 전지도 뭐 괜찮은 부분이고, 화장품도 조금 늘었고, 일단 제일 좋은 거는 이 디스플레이 OLED 쪽하고 아까 석유하고 철강, 석유화학하고 철강 쪽이 지금 좋다고 나오고, 그렇다 그러면은 뭐 한 3분기 때 뭐 이런 섹터들은 좀 실적들이 좀 잘 나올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할 수 있죠. 근데 문제는 이게 이제 수출입 통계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제 내수 소비나 뭐 내수에 관련된 것들, 그 다음에 뭐 이 실제 뭐 이 무형 서비스라고 해야 될까, 뭐 그런 뭐 플랫폼 업체나 이런 거에 대한 실적들은 좀 가늠할 수가 없죠. 수출에 대한 직접적인 이런 피지컬한 어떤 상품이 아닌 이상은 이게 수출입 품목에 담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죠. 예, 여기 한번 보시게 되면, 네, 네이버, 예, 국내 증시 들어가셔서 이 섹터별로 좀 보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업종별로도 볼 수 있고, 예, 업종별로도 쭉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테마별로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테마별로 해서 아, 나는 좀 어느 쪽 하반기에 좀 좋아질 만한 곳이 어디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보는 거죠. 그러면서 우선적으로는 뭐 mRNA도 지금 최근에 이제 이슈가 좀 많이 되고, 건설 같은 거 좀 좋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대선 테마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제 건설 쪽이 좀 좋지 않을까. 뭐 건설 대표주들. 그래서 한번 클릭해서 보시면, 저는 이게 그 네이버에서는 총 6가지를 클릭할 수가 있어요. 6가지 항목으로, 예, 이 종목에 대해서 체크할 수 있는데, 일단 거래량하고 거래 대금, 그 다음에 전일 거래량, 그 다음 시가총액, 그 다음에 영업이익, 뭐 PER은 어떻게 보면 뭐 시가총액 영업이익으로 대충 나눈 그런 걸로 나오기 때문에 ROE 정도 넣어가지고 적용해서 한번 보면은, 예, 그 지금 아까 6가지 거래량, 뭐 거래대금, 전일 거래량, 시가총액, 영업이익, ROE 이렇게 해서 쭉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여기 걸 한번 이제 한번 클릭해서 뭐 이익률 좀, 예, 시총 대비해서 이익률 높은 걸로 먼저 클릭해서 보고, 뭐 현대건설부터 해서, 예, 차트도 한번 보고요. 예, 실적도 보고 차트도 보고, 예, 그래서 일단은 오늘 한번 이제 차트 한번 제가 모아봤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올해 들어서 이제 계속 좀 올라가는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이 섹터별로 좀 이제 좋아질 만한 걸 좀 찾아보려고 해가지고 4분기 그럼 어디가 좀 괜찮을까 이런 생각으로 이 섹터별로 이제 좀 차트 한번 월봉으로 한번 봤거든요. 근데 뭐 네이버는 굉장히 좀 좋아 보이죠. 네이버 계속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고 실적이 좀 좋아지는지 계속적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고, 뭐 카카오도 뭐 계속 좋은 모습이고요. 그리고 건설 쪽 이제 아까도 이게 좀 대선 테마들 있고, 지금 이 전체적으로 대형 건설사들이 다 뭐 이 뭐 차트도 좀 상승하고 있고, 뭐 실적들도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하반기 4분기까지 해가지고 건설사주 한 번 정도 뭐 중소형 건설사가 좀 더 좋을 것 같고, 그래서 거기에 실적 대비해서 좀 저평가가 있거나, 예, 아직 그 시총 높지 않은, 예, 그런 기업들도 투자해볼 만하다라고 좀 생각 들고, 섹터에서 시멘트 쪽도 좋더라고요. 예, 쌍용, 예, CNE, 예, 쌍용 양해 예전에 이쪽도, 예, 차트 계속 상승하고 있고, 예, 실적도 좋아지는지 체크하면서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풍력 에너지가 생각보다 지금 최근에 좀 잠잠했죠. 예, 올해 들어서는 여기 뭐 CS윈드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데 뭐 그렇게 크게 상승은 안 했지만 그래도 대선 또 앞두고 있어서 한 번 정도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고, 그렇게 좀 하락이 지금 막 이렇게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하락되거나 이런 추세는 아니거든요. 이 지금 뭐 CS윈드나 뭐 CS 베어링이나 뭐 동국 SNC나, 예, 삼강 MNT가 그래도 지금 보시면은 뭐 대부분 뭐 5일선 정도, 예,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지금 전자재료 쪽은 상당히 좋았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전자재료 쪽을 투자를 해본 적이 없는데 <laughs> 이게 지금 거의 한 5배씩은 다 갔더라고요. 예, 작년도 대비해가지고 1년 만에 뭐 한솔케미칼도 벌써 5배고, 그리고 꾸준히 지금도 성장을 하고 있고, 전자 쪽이 그만큼 좋은 거죠. 예, 전자재료 쪽으로 SKC도 예, 굉장히 좀 우상향해서 이것도 한 뭐 이건 5배 더 갔네요. 한 6, 7배 정도 간 것 같아요. 6배 정도 간 것 같고, 지금 예, 솔루스 첨단 소재도 뭐 13,000원 뭐 이 정도 했으니까 60,000원에서 뭐 한 이래저래 한 5배 갔죠. 그래서 전자재료는 굉장히 지금 더 좋다라고 좀 보이고, 한솔케미칼 특히나 굉장히 상승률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실적 체크해가면서 앞으로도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 그래서 전자재료 쪽도 투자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좋은 또 섹터별로 아까 그 나오죠. 이 네이버 가서 보시면은 이 네이버 예, 여기 보시면은 뭐 여기 섹터별로 예, 보시면 전자재료 쪽이나 이런 거 찾으면은 또 관련 업체들 쭉 나오니까 예, 전자재료로 소팅해가지고 한번 업체 한번 찾아보면 좀 좋을 것 같고, 예, 그리고 다음 섹터에서 mRNA 쪽인데, 이 국내에서도 이제 mRNA 이제 백신 개발 때문에 지속적으로 이 제약사, 예, 바이오 회사들이 지금 뭐 동맹을 맺고 있다, 뭐 국가에서도 지원을 많이 한다. 그래서 뭐 한미사이언스나 뭐 녹십자, 에스티팜, 예, 그리고 뭐 아이진도 뭐 이렇게 자체적으로 나오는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에스티팜이 뭐 이 구체적으로 예, 큰 빅파마들과 연계해서 하고 있고, 좀 기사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물론 뭐 지금 아이진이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좀 탄력성 있게 오르긴 하는데, 에스티팜이 그냥 저는 뭐 좀 안정적으로 좀 잘 오르고 있다라고 좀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폴더블 폰인데, 제가 이제 폴더블 폰이 최근에 이 지금 Z 플립 나오면서, Z 플립 3 나오면서 최근 한 이제 8월 달부터 되게 많이 올랐죠. 예, KH 바텍도 그렇고 세경하이텍이나 드림텍도 그렇고 뭐 테이팩스, 그 다음에 예, 뭐 켐트로닉스 이런 데들도 많이 올랐는데, 저는 요즘에 좀 드는 생각이 아직도 이게 초입 구간이지 않을까. 왜냐면 이 기존에 이제 스마트폰 중에 일부가 이제 폴더블 폰이었잖아요. 그래서 어떤 주류가 아니었다는 거죠. 이제 폴더블 폰이 주류가 아니었는데 지금은 Z 플립이 굉장히 좀 인기를 좀 끌고 있으면서 이 아이폰도 지금 아이폰 이제 13이죠. 13이 이제 출시가 이제 올 10월이나 뭐가 나올 것 같은데, 그게 예상보다 지금 10이죠. 예, 아이폰 12하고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서 아마 실적이 그렇게 안 나온다라고 얘기하면은 좀 애플도 좀 빠르게 이 폴더블 폰을 원래 이제 내년도에는 폴더블 폰을 이제 예상하고 있잖아요. 그거를 좀 앞당길 수도 있고, 뭔가 그거에 대한 좀 더 구체적으로 물량을 늘리거나 좀 더 공격적으로 예, 좀 회사의 방향을 잡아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한 삼성에서 지금 Z 플립이 잘 성공을 하고 있고 폴더블 폰에 대한 시장 수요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중국의 어떤 그런 뭐 화웨이나, 그 다음에 샤오미 이런 데서들, 그 다음에 중국의 뭐 비보도 그렇고, 오포도 그렇고 그런 업체들도 빨리 지금 이제 넘어오겠다. 이제 폴더블 쪽으로 물량들을 많이 늘리고 좀 수요가 많이 늘어나겠다. 그래서 결국은 약간의 이제 앞으로는 좀 스마트폰의 어떤 뭐 주류, 이제 어떻게 보면 하이엔드급 뭐 그런 폰들에 대해서 시장 수요는 계속 늘어날 것이고, 이런 관련된 업체들이 지금 현재는 많이 좀 최근에 급등하긴 했지만 장기적으로 좀 많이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관련된 기업들을 좀 뭐 하반기까지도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이 폴더블 폰은 뭐 아마 실적 3분기도 굉장히 잘 나올 거고 4분기까지도 굉장히 잘 나올 거라고 예상되고, 내년 들어서 중국 쪽 수요까지 늘어나면서 더 붙지 않을까 이런 좀 생각을 좀 해봤고요. 그리고 바이오시밀러 쪽도 지금 계속적으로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이제 그 모더나, 위탁 생산 뭐 이런 발표도 나고 하면서 실적도 많이 좋아지고, 점점 우상향하고 있고, 셀트리온 최근에 좀 많이 내려오긴 했는데 다시 좀 셀트리온 이제 삼형제라고 해야 되죠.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이 다시 조금 이제 모두 다, 이 5일선, 이평선 위로 지금 올라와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그 연말에 셀트리온 헬스케어하고 이제 셀트리온 이제 합병 이슈가 좀 있죠. 그러면 결국 뭐 합병 뭐 비율에 따라서 뭐 어느 쪽이 더 이제 좋아질지는 그때 이제 판가름 나겠지만, 결국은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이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셀트리온이 있는 코스피로 이제 상장이 된다는 이슈가 좀 있을 수 있으니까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오히려 좀 저는 좋게 좀 보고 있고요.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도 지금 뭐 탄력적으로 많이 좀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서 뭐 하반기에 셀트리온도 좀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왜냐면 실적은 참 잘 나오고 지금 뭐 치료돼야 되는 개발이나 수요도 많이 좀 앞으로도 증가할 거라고 예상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유통소비 쪽은 이제 FNF죠. FNF가 이제 분사를 했거든요. FNF 뭐 홀딩스 그쪽에서 뭐 그러면서 이제 5, 6, 7, 8월 꾸준히 지금 성장하고 있는 모습들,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강원랜드 코로나 피해주인데 결국은 이제 with 코로나를 이제 발표하겠죠. 그게 한 백신의 어느 정도 접종이 늘어나게 되는 아마 11월 달에 분명히 할 것 같고, 한 10월 정도에도 아마 얘기가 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그렇다 그러면은 뭐 이런 강원랜드나 코로나 피해주들이 좀 상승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지금부터도 뭐 강원랜드가 조금씩은 회복되고 있고, 수요 이게 뭐죠? 이제 거래량도 되게 많이 좀 들어오고 있는 부분이라서 강원랜드도 좀 with 코로나 관련해서 좀 좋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봤고요. 그게 결국은 이제 한 10월이나 12월 말 된다고 하면 이제 4분기 정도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계속적으로 보는 건 이제 4분기 정도에, 지금 3분기에는 이제 실적 발표가 날 건데 어느 정도 이제 잘 나오는 기업들은 조금 이제 옥석 가리기가 좀 될 수 있는 부분인데, 거기다 플러스 4분기에도 좀 좋을 만한 모멘텀이나 아니면 뭐 시장 변화 아니면 매출이 증가할 만한 뭐 요소들을 한번 체크해 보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서 이 뭐 주가 그래프도 한번 같이 보는 겁니다. 예.
그리고 레저용 장비인데 이제 이게 좀 골프 쪽이죠. 이녹스하고 뭐 골프존 유딘 홀딩스 뭐 이런 거 있는데, 여기도 골프 관련돼서는 계속 꾸준히 좀 좋아지고 있다. 그래서 좀 골프 수요는 계속적으로 늘어나는 것 같아요. 코로나에도 뭐 실내 골프나 이제 골프 수요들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골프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는, 뭐 리조트 가지고 있거나 관련된 사업하고 있는 업체들은 조금 살펴볼 만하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었고요. 예, 그래서 이 정도까지 이제 봤어요. 그래서 4분기에 뭐 이렇게 지금 쭉 봤던 기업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